자, 다시 캐스팅. 와, 힘 좋다 이거. 와, 이거 사이즈 좋은데. 자, 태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스퀴드킹 태공입니다. 오늘도 지난번에 오징어 조금 아쉬워서 이제 본격적인 시즌이 접어드는 것 같아서 오늘 오징어 낚시 나와봤습니다. 통영에서 동양호 타고 한 세 시간 정도 달려서 홍도 인근으로 포인트 위치했고요. 지금 도착하자마자 아, 좀 정신이 없네요. 포인트 도착하자마자 방송 세팅하다가 뒤쪽에 무늬오징어가 지나가가지고 에기를 넣었는데 생각보다 큰 녀석이 나왔어요. 지금 제가 심해를 해가지고 시간이 좀 지내서 색깔이 좀 변했는데 좀 전에 잡은 거 맞습니다. 영상 확인하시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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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나이스.
역시 역시. 와, 힘 좋다 이거.
뜰채 한 번만요.
와, 이거 사이즈 좋은데.
예, 뜰채 한 번만요.
자, 무늬 히트. 오, 찬다. 힘 와요 많이 쓰노. 뒤에 또 따라온다. 와, 씨. 와, 크다.
오, 크다, 크다.
아, 뜰채 있어야겠다.
사무장님 뜰채 한 번만요. 뜰채, 뜰채.
뜰채, 뜰채.
너는 어이, 아이고, 제가 짤인데.
오,
뒤로, 뒤로, 뒤로.
어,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어.
아, 올려, 올려. 올려가지고 계산돼.
와, 씨.
오.
겁나 크다, 와.
우와, 크다.
와. 와, 씨. 와, 색깔 진짜 이쁘다. 이 먼바다권에는, 홍도 인근의 먼바다에는 한겨울에도 이제 무늬오징어가 대형급들이 지나가요. 어, 키로급들이 많이 지나가거든요. 한 삼월, 사월 이럴 때는 뭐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이런 무늬오징어도 지나가고요. 자, 오늘 홍도권 포인트 수심 백오 미터, 백오 미터, 수온 십오 점 구 도, 지금 어구는 사십에서 육십 미터 사이, 지금 오징어가 이렇게, 네, 여기서 물어주고 있습니다. 자, 도착하자마자 같이 오신 분들 뒤쪽에 두 분 다 히트했습니다. 오, 좋다. 요, 나이스. 좋다. 오, 바로 히트. 육십 도 히트. 자, 오자마자 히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겨울 살오징어 낚시 시작을 할 겁니다. 오늘 장비 세팅은 베이트 오슬로 디제트알 사용하고요. 어, 릴은 오 점대 수심 측정 릴 사용합니다. 합사는 영 점 팔오고요. 그리고 자작채비 쇼크리더 사 호로 자작채비를 해서 제일 위쪽에는 마카라에기, 유브이 오렌지, 그리고 핑크, 후지토 오빠이 스틱 세팅하고요. 그 다음에 이카메탈 고추장 삼십 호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베이트 들어가시고요. 그리고 스피닝, 어, 오늘 스피닝은 오슬로 스퀴드킹, 그리고 릴은 다이와 이천오백 번 합사 영 점 팔오에 쇼크리더 동일하게 사 호 연결하고요. 오모리 돌에다가 뽕돌 체결하고, 뽕돌은 유동적으로 할 거예요. 날리면 뽕돌을 좀 호수를 올릴 거고, 그리고 수심이 깊다면 호수를 조금 올릴 거고, 반대로 생각해서 채비가 안 날린다 그럼 최대한 가볍게 쓸 겁니다. 그리고 에기는 삼봉에기 퍼플에 깔치 포 감았습니다. 자, 첫 번째 캐스팅 시작합니다. 어, 스피닝도 오색 합사를 이용해 가지고 수심을 정확하게 체크를 할 거예요. 자, 초록색 다 들어가면 십 미터, 예를 들어서 어, 또 파란 색깔 내려가고 있어요. 이거 다 들어가면 이십 미터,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색깔이 십 미터 단위로 바뀌는 합사를 사용하고 있어요. 자, 스피닝은 조금 위에 한 사십 미터, 오십 미터 공략을 해볼게요. 분명히 위에도 있을 거고 밑에도 있을 거고 왔다 갔다 수심층 폭이 변화가 많은 게 오징어다 보니까 베이트는 고정적으로 지금 나오는 수심 위아래로 놀고, 스피닝은 상층을 공략하는 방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오십 미터 들어갔고요. 처음엔 조금 액션 강하게 주고 빠르게 주고. 자, 오징어는 한치보다는 조금 달리 한치보다 더 강하게 크게, 어, 그리고 폴링도 더 많이, 어, 전체적으로 한치보다는 조금 up된 낚시를 어, 해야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 또한 늘 그런 건 아니지만 대개적으로 오징어 활성도 좋거나, 어, 개체가 많을 때는 빠른 액션, 강한 액션, 폴링도 더 많이, 어, 이렇게 줬을 때 오징어가 반응을 잘 해줘요. 음, 그래서 한치보다는 조금 더 액션을 많이, 한마디로 쉽게 얘기하면 더 힘든 낚시다. 하지만 이 대상어 오징어를 걸었을 때는 한치보다, 어, 손맛이 사이즈 대비해서 훨씬 좋습니다. 훨씬. 보통 한치 같은 경우에는 한 저희가 피크 때, 어, 십팔 미터, 이십팔 미터, 요 이십 미터, 사십 미터 안에서 보통 한치가 많이 나오고, 오징어 같은 경우에는 한 십 미터에서 이십 미터 더 깊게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삼십팔 미터에서 육십팔 미터까지, 그러니까 사십에서 한 칠십 미터 사이, 어, 보통 오징어는 그 층을 많이 이루고 있어요. 자, 다시 캐스팅.
낚시 방법은 동일합니다. 어, 액션 주고 어, 스테이, 어, 그냥 이렇게 주셔도 되고 쭉쭉 쳐 올려 주셔도 되고, 가끔은 또 빠르게도 어, 변칙이 좋아요. 변칙이. 네, 오징어는 일정한 액션 그냥 이렇게 들었다 놨다 들어갔다 놨다 보다는 한 번은 좀 크게 올리고 기다려주고, 한 번은 뭐 또 짧게 움직여주고, 어, 가끔은 좀 천천히 이렇게도 한번 올려주고, 또 어쩔 때는 빠르게도 이렇게 한번 올려주고, 어, 이런 식으로 액션에 변칙이 있는 게 좋아요. 그런 변칙을 주다 보면 반응하는 그날의 이제 액션이 있거든요. 그걸 따라서 그날 하면, 그날 따라가면 어, 아무래도 마리수를 올릴 확률이 높습니다. 어, 수심이 백 미터가 넘어가기 때문에 수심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수심을 찾았을 때 어, 어떤 패턴의 입질이 들어왔냐, 그걸 기억하는 게 최우선이다. 그런 거 있잖아요. 나는 수심은 똑같은데 왜 안 물지? 어, 이럴 때는 어, 그날의 이제 요런 방법들, 어, 에기보다는 일단은 채비, 어, 그리고 낚시하는 방법, 그게 최우선이다. 그 다음에 이제 에기를 들어가면 돼요. 어, 히트! 어, 뒤에 흔드니까 잘 무네. 자, 뒤쪽에 오십팔 미터 히트했습니다. 한치? 아이, 깜짝이야. 또 한치가 나오네. 좋다, 좋다, 좋다. 오징어는 폴링에 반응을 많이 하기 때문에 액션을 주고, 어, 떨어뜨려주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려가다가 한번 줄을 잡아주고 기다려주고, 뭐 예를 들어서 액션을 주고 또 열고 내려가고 닫고 기다리고 액션, 그리고 또 폴링, 이렇게 떨어지다가 채비가 딱 서요. 어, 그럴 때가 오징어가 진짜 활성도가 좋은 거고 많이 나올 때예요. 그게 진짜 재밌는데, 딱 액션 주고 떨어지는데 채비가 딱 사라질 때, 아, 입질 땡긴다. 어휴, 제대로 못 먹노. 왔어, 왔어. 오십오. 에? 뜰채 해야 돼요. 일단 내가 갈게. 보자, 보자, 보자. 에?
이런 경우 처음.
헐, 삼봉이 무늬네. 잠깐 봅시다, 봅시다. 와, 씨. 삼봉애기 물고 나왔다. 자, 여러분, 삼봉애기에 무늬오징어 나왔어요. 예, 무늬오징어 또 나오네요. 삼봉애기 나왔어요, 이번에는. 그냥 다단채비에. 어휴, 어휴, 통영 홍어도권 지나가는 무늬오징어입니다. 아, 때깔 좋네요. 어, 히트!
팔, 오십팔.
어? 오십팔. 히트. 와, 좀 버티네. 보자, 보자, 보자. 오, 사이즈 괜찮은 것 같은데. 우와. 어따. 오늘 첫 수를 무늬오징어로 시작해서 그런지 뭔가 어복을 다 썼나 봐요. 주위에 오징어가 그래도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뭐가 안 맞는 건지 오늘 조금 반응이 없네요. 네. 자, 겨울철 오징어 낚시 다음을 또 기약하면서 이천이십오 년에 떠오르는 해보로 같이 가시죠.
춥네요. 배들도 많이 나와 있다. 현재 일출 포인트 수심 육십육 미터, 수온 십삼 점 육 도 올라옵니다. 자, 올라와요. 올라와요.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와, 근데 진짜 빨리 올라온다. <laughs> 올라올 때는 금방 올라와 버렸네요. 와, 올라오는 건 진짜 빨리 올라온다. 와, 진짜 동글동글하죠. 자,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우리 낚시인들, 아, 추워서 말이 안 나온다. 자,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올해는 다들 낚시하면서도 밑걸림 없는 한 해가 되시고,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생에서도 밑걸림 없는 그런 시원시원한 한 해가 되시길 바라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대파!